이번 시간에는 미니 정수기를 만들어 볼까요?
정수기의 원리에 대해 알 수 있어요. 미니 정수기에 부은 수산화 용액은 여러 개의 층을 차례로 통과하며 깨끗하게 걸러지는데 이는 지하수가 자연적으로 정화되는 과정과 비슷합니다.
제품 구성으로 비커 2개, 구멍 뚫린 비커 3개, 거름종이, 수산화 칼륨, 플라스틱 막대, 숯, 모래로 구성되어 있어요. 제작 설명서를 포함합니다. 개인 준비물로 물을 준비해주세요. 제작 방법입니다. 1. 거름종이를 접어서 한쪽을 열어주세요. 2. 비커 위에 구멍이 뚫린 비커를 올려줍니다. 제작 방법 1번에서 접은 거름 종이를 영상처럼 넣어주세요. 3. 각각 구멍 뚫린 비커를 올려줍니다. 그 다음엔 숯을 채워 쌓아주세요. 맨 위에 모래를 넣어줘요. 4. 비커에 물을 20ml 정도 채워줍니다. 수산화 칼륨을 적당량 넣어줍니다. 플라스틱 막대로 잘 저어 섞어주세요. 5. 잘 섞인 수산화 칼륨 용액을 미니 정수기에 조금씩 부어주세요. 6. 여과가 잘 되었는지 눈으로 확인해보세요. 미니 정수기가 완성되었어요.
세원과학사 유튜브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해주세요.